That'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VJ 민스캐럽입니다. 작년에 찍었던 겨울에 배달하는 영상을 이제 배경으로 깔고 오늘은 세금에 대한 저의 생각을 짧게 이야기할 거예요. 국민의 4대 의무가 있죠. 국민의 4대 의무. 첫 번째, 국방의 의무. 두 번째, 교육의 의무. 세 번째, 근로의 의무. 네 번째, 납세의 의무가 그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네 번째 납세의 의무 대신 세금을 똑바로 쓸 의무를 넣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돈을 내는 게 중요합니까? 거둔 돈을 똑바로 쓰는 게 중요합니까? 똑바로 쓰는 게 훨씬 중요한데도 주입식 세뇌교육 때문에 그냥 납세가 중요하다고 무지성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차라리 중국처럼 세금 횡령하다가 걸리면 사형 집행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뉴스에서 나오는 기사 중에 세금 횡령이나 효율적으로 쓰이지 못하고 줄줄 새듯이 아무데나 쓰이는 세금 보면 열 안 받으십니까? 그리고 여지껏 보았을 때 정치인들이 정말 깨끗하고 청렴하면서 여러분의 세금을 알뜰하게 써주는 존재였습니까? 이건 여당 야당의 문제가 아닙니다. 양당 모두 해당돼요. 최소한 그런 정치인이나 정부는 50년 동안 한 명도 없었다고 자부합니다. 진짜 세금을 할 수만 있다면 가장 최소한으로 적게 내야 돼요. 그게 정의이고 올바른 길입니다. 그리고 세금을 적게 걷는 정부가 제일 좋은 정부입니다. 한마디로 세금을 쓰는 너희 정치인들이나 정부를 못 믿겠다고요. 여러분들은 친구나 직장 동료에게 1만 원만 빌려줘도 꼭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매달 세금으로 50만 원 이상을 정부에 뜯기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금을 적게 걷는 정부가 좋은 정부이고 개인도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야 합니다. 안 걸릴 수만 있다면 탈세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이번에는 쇼츠 영상이라서 10분 되기 전에 가장 짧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세금 내기 싫다. 절세든 탈세든 뭐든 간에 세금 내고 싶지 않습니다.